안녕하세요. 유명성 한옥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강화도 길상면 온수리에 규준틀 매기와 어, 규준틀 매고 지금 백시멘트로 터파기 할 곳을 표시를 했습니다. 화요일부터 터파기 합니다. 여기 한번 보실까요? 여기 저수지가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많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저희 시공될 건물의 주택의 조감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약간 이제 한옥적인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어, 바깥에 쪽마루가 있고 실내 거실에도 쪽마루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 여기 캐노피 밑에 정자 형태의 휴식 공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 층입니다. 이 층이 더 큽니다. 이렇게 어, 뭐 대청마루식을 현대식으로 이렇게 해봤고, 그 다음에 디딤돌이 이렇게 놓아질 겁니다. 어, 내부에 벽난로도 있고 천창도 있습니다. 요 천창이 있는 곳은 다락입니다. 이렇게 어, 휴식 공간에는 가벽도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평면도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일 층 평면도입니다. 주황색은 이제 나중에 어, 조적조로 쌓을 겁니다. 콘크리트 옹벽 구조입니다. 단면도를 보시면 이렇게 여기는 아궁이 자리입니다. 조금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부터 터파기를 할 계획입니다. 한번 저 위쪽에서 한번 볼까요?
터파기 전에 에, 장마철이기 때문에 이렇게 배수, 우수 배관도 미리 다 이렇게 묻어놨습니다. 여기는 어, 여기에 황토 구들방이 있어서 굴뚝을, 굴뚝 개자리를 이렇게 콘크리트 박스로 묻어놨습니다. 아궁이는 여긴데 굴뚝이 이렇게 이쪽까지 와서 여기에 굴뚝이 세워질 겁니다. 시공은 한 오 개월 정도 어, 공사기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 개월 동안 중요한 부분들을 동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상 강화도 길상면 온수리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